자, 이 문제는 B값이 주어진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거를 알 수 있는 문제인데요. 가실험에서는 반응전 몰수비가 A, B가 1대1이다. 근데 반응 후에 B 대 C가 1대2다. 그러니까 A가 한계 반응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가실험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요게 한계 반응물이다. 그런데 B가, 몰수비가 1대 1로 존재하고 있었다. 근데 반응 후에 보니까 B 대 C가 1대 2로 존재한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B고 이거 B죠. 둘 중에 하나를 상수로 취급을 한다. 예를 들면 요 반응 후의 1대2 관계를 1몰, 2몰로 바꿔보자 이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2몰이 생겼으니까 요게 2가 된다는 얘기고 A 대 A니까 이게 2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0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2여야 된다는 얘기고 1대 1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B값도 상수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은 2에서 1이 됐다는 얘기는 1만큼이 반응했다는 얘기고, 그러므로 반응비는 2대 1대 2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2대 1대 2를 실험 나에 적용해보면 답이 나오겠네요. 자, 이번엔 질량비 A 대 B가 1대 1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 그러니까 만약에 질량이 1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요거는 1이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B 대 C니까 여기도 한계 반응물이 A겠네요. 그런데 3대 11 이렇게 주어진 거죠. 마찬가지. 여기 지금 B 값이지만 하나를 상수로 바꾸자. 자, 반응 후의 질량 B를 상수로 바꾸면 3g, 11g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11g이 반응 과정에 생긴 거죠. 반응 후의 질량의 합이 14니까 반응 전의 질량의 합도 14죠. 그런데 그 질량비가 1대 1이니까 14를 2로 나누면 7, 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7이 반응했고 7에서 3 빼면 4가 반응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된 겁니다. 거기 옆에 이게 지금 질량 관계인데 그 옆에 몰수 관계를 적어주면 요게 2대 1대 2의 반응비니까 요거 2고요. 요거 뭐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 문제에서 주어진 물어보는 게 이거네. A 분자량분의 B 분자량의 B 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묻고 있죠. 그러면 지금 이 관계로부터 이 반응 B만 가지고도 문제를 풀 수 있겠네요. 지금 같은 몰수의 질량 B가 분자량 B니까 이걸 2로 바꾸면 그럼 이거 8이 되는 거죠. 그러면 7분의 8, 이게 A분의 B의 분자량 B겠네요. 그러므로 7분의 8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4번이니까 답은 4번입니다.